추천하시는 국산 디젤차가 있다면
브랜드만 얘기하면 안 될까요?
쌍, 뭐 브랜드 마셔도 됩니다.
너무 광범위한데? 현대기아. 일단 부품 가격이 좀 저렴하고, 국산 브랜드도 뭐 쉐보레나 르노나 쌍용이나 이런 게, 쌍용은 요즘에는 좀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그런지 부품도 공급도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고,
그런 게 느껴지시나요?
예, 없어요. 뭐 언제 나올지 모르겠다는데 소비자가 이제 고장 나도 부품이 없으면 이제 수리가 안 되는 거죠, 이제는.
현대기아.
제가 볼 때는 정말 타기 무난한 것 같아요. 부품 가격도 지금 좀 올라서 그런데 쉐보레나 르노보다 20%에서 25% 정도는 싼 것 같아요.
현대기아를 까는 사람들을 보면 대신에 얘네들은 너희들보다 고장이 덜 났다.
고장이요. 근데 무슨 차를 사서 타든지 이 차가 고장 날 거라고 예측을 하고 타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차가 고장이 났을 때 사고 수리를 한다고 치면은 그 금액이 얼마냐, 이런 부분도 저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
그거는
그런 부품 비용이 엄청납니다. 차이가 좀 나요, 실질적으로. 택도 아닌 게 이게 이만큼 하나 이런 정도도 있으니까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래요.
그 같은 부품을 놓고 봤을 때도 금액이 차이가 많이.
네. 네, 차이가 나요. 비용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현대 기아에서는 뭐 이제 우리가 신차가 나와서 어떤 뭐 차를 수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뭐 차량의 정기적인 회로도라든지 정비의 지침서라든지 이런 걸 저희가 언제든지 열람할 수 있게 홈페이지를 가입을 시켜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 그런 신차 정보들을 우리가 빨리빨리 획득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쌍용, 삼성, 네, 쉐보레는 매뉴얼을 사야 돼요. 돈을 주고. 삼성차가 더 많이 들어오는 샵이면은 그걸 돈 주고, 돈을 주서라도 사야 되겠죠. 근데 뭐 1년에 뭐 한두 대, 한 달에 뭐 한 대 만질까 말까. 그런데 거기다 돈을 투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차들 신차가 들어오면은 수리하기를 조금 실질적으로 꺼려하는 편이 많고요. 그나마 현대 기아가 어디 동네 카센터 가도 오일 갈아주세요 하면은 아, 예, 쉽게 갈아주고, 아, 사장님 뭐 헤드라이트가 안 들어와요 그러면 쉽게 해주고. 근데 이제 뭐 쉐보레나 이런 거는 뭐 어디 신차가 돌아버리면은 이제 급부터 되는 거죠. 실제로 이 차가 이제 뭐 오일이 몇 리터 들어간지도 이제 파악이 안 되는 거고.
기사라고 해서 그 모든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건 아니네.
아우, 절대 갖고 있을 수 없습니다. 그거는 진짜 뭐 머리 뇌에 그냥 뭐 컴퓨터 하나 넣어야 되는데 <laughs> 그러면
그 현대기아를 가면 사람들이 하는 말이,
뽑기 잘된다 그냥.
아니 정비사가 봤을 때도 그 뽑기라는 게 있습니까?
굳이 현대기아에 국한된 게 아니라 그 말이 모든 신차에 다 적용이 돼요. 저는 있다고 봐요. 뭐 아무리 새 부품이지만 부품이 트러블 나는 경우도 있을 테고, 예를 들어서 이 차가 완벽하다는 얘기는 못 해요.
신차가 나오고
네, 네. 그 생각에 보증제도가 있는 거고, 소비자 뭐 보호제도가 있는 거고,
부품마다 로스 같은 게 있는 거.
저는 있다고 봐요. 충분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어차피 엔진 조립이나 이런 거는 사람 손을 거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완벽하다고 하겠지만 불량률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신차 나가지고 엔진 퍼진 경우도 있고요.
예, 알겠습니다. 제가.
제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얘기하고 이런 부분이 다 100% 맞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제가 디젤 엔진을 많이 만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주의할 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은 분들한테 좀 알리고 싶은 기회를 만들고 싶었고, 그거에 대해서 뭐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그냥 웃고 넘기시면서 그렇게 영상 시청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